사람들은 태어난 자녀들이 시간이 갈수록 부모님을 쏙 빼닮는 것을 보면서 유전자의 힘이 대단하다라는 말들을 합니다. 처음에는 다 비슷해 보이는 애기들도 몇 개월만 지나가기만 하면 기가 막히게 아빠나 엄마를 닮아갑니다. 우리 교회 부목사님 가정에 이제 어린 자녀들이 많은데 제가 이렇게 한 주, 두 주, 한 달, 두 달 지나가면서 너무나 아빠나 엄마를 빼닮는 자녀들을 보면서 야, 유전자 힘이 진짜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번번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 어린 시절 이런저런 이유들로 헤어졌던 친부모, 친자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유전자 검사가 종종 진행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아무리 오랜 시간 동안 떨어져 있었어도, 그래서 서로가 친부모고 친자녀인지 확신을 못해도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유전자 일치가 나오면 친부모와 자식 사이일 확률이 거의 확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 교회 안에는 제가 볼 때 두 종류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복음의 은혜를 따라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있고, 비슷해 보이기는 한데 종교적인 열심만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내가 그동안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경건생활도 하고 교회에서 이런저런 봉사도 하는데 나의 신앙의 모습이 복음의 은혜를 따라서 하는 신앙생활인지 아니면 종교적인 열심만 내는 신앙생활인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복음과 종교는 비슷해 보이는데 완전히 서로 다른 겁니다. 복음의 유전자와 종교의 유전자는 완전히 다릅니다. 종교는 사람들을 참된 변화의 자리로 이끌지 못합니다. 사람들에게 참된 구원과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왜? 종교의 유전자 속에는 그런 변화와 생명과 구원의 그런 디엔에이가 심겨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복음은 완전 다릅니다. 복음은 복음이 어떤 사람에게 찾아오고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 사람을 완전히 근본에서부터 새롭게 바꿔놓습니다. 그 사람을 참된 생명과 구원의 자리로 이끌게 만듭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복음 안에는 그 사람의 변화를 가져오게 하는, 생명과 구원에 이르게 하는 디엔에이가 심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복음과 종교가 어떻게 다른지, 무엇이 다른지, 복음이 어떤 사람 가운데 임하게 되면 왜 근본적으로 새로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지, 이 복음이 어떻게 사람을 생명과 구원의 자리로 이끌게 되는지, 이 사복음서에 대해서 유일하게 나오는 이 삭개오 사건들을 통해서 살펴보고 나는 복음 안에 거하는 자인지 혹은 종교에 머물고 있는 사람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는 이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 누가가 삭개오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여리고에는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세리장이었고 부자였습니다. 이것이 이야기하는 바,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삭개오는 선한 사람이 아니라 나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로마인들은 정복한 도시들로부터 세금을 걷어들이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암시장에서 오늘날처럼 물건을 거래하면서 세금을 회피하는 일이 잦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로마인들은 정복한 도시의 토박이들을 고용해서 세금을 대신 거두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토박이들은 그 지역의 암시장이 어디에서 형성되는지, 그리고 그 암시장에서 검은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세리들이 세금을 거둘 때는 항상 경비병들이 따라 붙었습니다. 방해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로마 당국이 그 지역에 부과한 세금을 걷어들이고 나면 그 세리들이 자신의 몫으로 얼마의 세금을 더 걷어들인지 하나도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리들은 굉장히 부자들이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삭개오라는 사람이죠. 삭개오라는 사람은 단순히 세무 말단 공무원 정도가 아니라 그 지역의 세리들을 총괄하는 세관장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는 부자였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삭개오가 축적한 부는 상당 부분 동족을 로마 제국에 팔아넘기는 그 대가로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시 세리들은 동족들로부터 따가운 눈총을 받으면서 손가락질을 당하는 그런 대상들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이 세리라는 사람들을 얼마나 혐오스러운 존재를, 존재로 여겼는지는 그때 당시 유대인들의 구전 율법의 모음집인 미시나라는 그런 책의 한 대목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 유대인들은 짐승들에게는 거짓말을 해도 상관없다, 무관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거기에 덧붙여 갖고 이런 말이 적혀 있습니다. 세리들은 짐승과 똑같기 때문에 세리들에게 거짓말해도 하나님께 죄가 되지 않는다고 가르치고 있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동족들로부터 미움을 받고 있는 존재들이었는지, 얼마나 따돌림을 당하고 있었던 존재들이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죠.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 말씀 보면은 항상 세리와 몸을 파는 창기들, 세리와 완전히 공개적인 죄인으로 낙인 찍힌 사람들, 세리와 이방인들을 똑같이 취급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요, 다 큰 어른인 삭개오가 예수님을 좀 보기 위해서 이렇게 좀 길거리에 나섰지만 에워싸는 사람들 때문에 키가 작은 연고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오죽하면 어른이 나무에 올라가야 될 정도로 그렇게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지 못했다는 거죠. 사실은 삭개오가 관리장이 아니었다면, 이 세관장이 아니었다면 이 중동의 문화도 우리나라만큼이나 그래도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반드시 자리를 비껴줬을 겁니다. 자리를 내줬을 겁니다. 그런데 삭개오라는 것을 알고 단 한 사람도 자리를 비껴주지 않았습니다. 자리를 내주지 않았다는 거죠. 얼마나 홀대받는 존재였는지를 이 장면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누가는 이 삭개오가 그 동족들로부터, 동네 사람들로부터 낙인 찍힌 죄인이었다는 이 사실을 통해서 이 땅에 사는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로 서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인생들은요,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로 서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봤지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광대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한 줌의 흙에 지나지 않습니다. 땅의 티끌에 지나지 않습니다. 흙의 먼지에 불과한 그런 존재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름답게 창조하신 세상을 완전히 망쳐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주신 그 인생을 온갖 종류의 더러운 죄들로 더럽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사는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형편에 놓여 있는지를 로마서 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 깨닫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없다. 모두가 진리를 떠나 하나같이 쓸모없게 되었다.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 이게 이 땅에 사는 인생들을 향하시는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의로우신 재판장 앞에 자기의 노력과 자기의 의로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육체는 하나도 없다는 거죠. 우리는 사람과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내가 저 사람보다는 선량하다, 내가 저 사람보다는 의롭다, 도토리 키재기에 불과한 그런 의를 자랑하고 또 그런 의를 내세우기도 하지만 하늘의 하나님 앞에 우리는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이 성경의 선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종교가 내놓는 답변과 이 복음이 내놓는 답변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종교는 뭐라고 얘기하시는지 아십니까? 너 스스로 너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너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수준의 선을 행해야 된다. 이런 요건들이 충족될 때만 하나님이 너를 받아주시고 너를 구원해 주신다. 이렇게 말하는 게 종교입니다.
종교의 디엔에이 속에는 철저하게 내 자신이 있습니다. 행위가 있습니다. 너가 구원받으려고 하면 주의 길에서 너 스스로의 힘으로 돌아서야 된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수준의 선행을 너 스스로의 노력으로, 너 스스로의 결심을 갖고 너 스스로의 열심으로 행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하는 것이 종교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의 사건을 갖고 이야기하자면 종교는 삭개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동네 사람들로부터도 낙인 찍힌 죄인인데 하나님 앞에서는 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야. 너 구원받으려면 너 지금 물질에 대한 탐욕스러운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얼마나 동족들의 피를 빨아먹었는지 내가 다 안다. 그 동족들로부터 더 걷어들인 세금을 다 원상복구해줘야 된다. 되돌려줘야 된다. 그리고 너가 부정한 방법으로 모은 재산들, 그런 부, 부분들을 가지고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야 된다. 이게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전제 조건이다. 성결 과제다. 이 과제가 선행되지 않으면, 이 과제가 먼저 해결되지 않으면 너는 절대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질 수 없다. 하나님이 너 같은 존재를 용납하시지 않는다. 너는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게 종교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종교는 어떤 사람을 근본적으로 새롭게 바꿀 수가 없습니다. 종교는요, 어떤 사람을 생명과 구원의 자리로 이끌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종교의 유전자 속에는 근본적인 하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삭개오를 갖고 한번 얘기해 볼까요? 삭개오가 그 마음속에 끓어오르는 그 돈에 대한 욕망, 돈에 대한 탐욕, 돈을 우상으로 섬기는 이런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동족들의 미움을 받고 동족들의 눈총을 받고 동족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돈이 전부인 사람에게, 돈이 우상이 되어버린 사람에게 아무도 이 부분을 통제할 수 없는 거죠. 종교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 그 잘못된 행동, 그 죄악된 행동은 하지 말아야 된다. 그 길에서 돌아서야 된다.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된다라고 요구하지만 그런 행동을 만들어내는 타락하고 부패한 마음속에 있는 죄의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 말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지침을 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삭개오는요, 자기도 어떤 때는 죽을 만큼 괴롭지 않겠어요? 나도 지금 돈에 대한 어떤 욕망에서 좀 벗어나고 싶다. 나도 좀 동족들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살고 싶다. 그런데 마음속에 시도 때도 없이 꿈틀대며 올라오는 이 돈에 대한 탐욕을 누구도 제어하지 못하는 거예요. 종교는 그 방법을 가르쳐주지 못하는 겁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만 자꾸 차단하고 요구하는 거예요. 너 이렇게 살아야 돼. 너 이 문제 해결해야 돼. 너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수준의 이런 삶의 자리로 나가야 돼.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을 통제하고 다스리려고는 하는데 그런 행동을 만들어내는 타락하고 부패한 마음속의 죄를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단 하나의 실마리도 힌트도 주지 못하는 게 종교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종교적인 행위, 종교적인 열심만 내는 사람들은 결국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까요? 사복음서에 나오는 바리새인처럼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겉으로 볼 때는 완벽한 사람들입니다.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십일조를 꼬박꼬박 내는 사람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보면 구제하는 사람들이에요. 선행이 열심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행동하는 바리새인들의 마음속에도 지독한 이기심이 자리 잡고 있고, 또 교만과 시기심과 또 질투가 자리 잡고 있고, 또 이 세상에 대한 정욕과 또 물질에 대한 탐욕이 자리 잡고 있는 그 마음속 깊은 곳의 죄는 들여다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바리새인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만을 가지고 판단하는 동료 유대인들로부터 존경을 받았어요. 칭찬을 받았어요. 그들은 일부러 사거리 광장에 나가갖고 자신들이 하는 일을 떠벌이면서 두 팔을 벌리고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현장에서 기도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 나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율법을 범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소득의 십분의 일을 온전히 드리는 사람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이렇게 구제, 누구도 구제했고 어떤 선도 행하고 어떤 선행도 베풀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로부터는 칭찬을 받죠. 인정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바리새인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주님은 바리새인들을 너무너무 안타까워하시면서 책망하셨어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여러분, 종교적인 행위를 갖고 우리가 인생을 살면요, 겉과 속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겉은 하얄지 몰라도 속은 시커멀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회칠한 무덤이 될 수밖에 없죠. 겉은 화려합니다. 그런데 속은 썩어 문드러졌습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죄의 욕망들이 끊임없이 꿈틀대는데 이걸 눌러대야 돼요. 감춰야 돼요. 다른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가면을 쓰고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위선적으로 행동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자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지 못하는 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이 뭐라고 안타까워하시며 비판하십니까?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 외식하는 자들아, 이 회칠한 무덤들아, 너희들은 영적인 시각장애인이 돼가지고 너희들만 사망의 구렁텅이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말을 듣는 또 다른 사람들까지 함께 지옥불에 던져지게 만드는 정말 나쁜 사람들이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나요? 여러분들, 종교의 유전자 속에는 사람을 바꿀 수 있는 디엔에이가 심겨져 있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도 생명과 구원의 자리로 이끌지 못한다는 거죠. 오히려 이 종교적인 이런 행위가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로 마련해 놓으신 구원을 받는데 디딤돌이 되는 게 아니라 치명적인 걸림돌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의 모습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창운대교에서 지금껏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고 때로는 기도하고 때로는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기고 헌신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복음의 은혜로 근거한 그런 모든 일들인가? 아니면 바리새인들처럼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내 의를 때로는 드러내고 내 자랑이 때로는 되고 내 교만을 때로는 부추기는 그런 행동으로 내가 이 모든 일들을 혹시 행하고 있진 않은가? 오늘 이 시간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비춰주길 원하시고 내 마음속에 과연 복음의 은혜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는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오늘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복음은 어떻게 일할까요? 오늘 본문의 사건이 종교와는 완전히 다른 복음이 어떤 사람을 찾아오게 되면 왜 복음 안에는 변화의 능력이 심겨져 있고 왜 그 사람을 생명과 구원의 자리로 이끄는 그런 디엔에이가 심겨져 있는지를 삭개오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동네 사람들로부터 죄인으로 낙인 찍혔던 삭개오, 이 삭개오에게 아무도 생각지 못했던 놀라운 일이 복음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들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이르러 위를 쳐다보시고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네 집에 유, 묵어야 하겠다. 여러분들, 이 유대 사회에서 어떤 사람이 그 집을 방문해서 식사를 함께한다, 더더군다나 하루를 머문다는 것은 그 사람이 그 집에 머무는 그 사람과 하나 됐다는 겁니다. 친밀한 친구 관계가 됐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받아들여졌다는 겁니다. 이런 예수님의 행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그 주변에 있던 유대인들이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저 예수라는 선생이 지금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세관장이었던 삭개오는 동네 사람들로부터 완전히 따돌림을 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완전히 왕따였습니다.
완전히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삭개오를 경멸하지 않으세요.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먼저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가시던 발걸음을 오직 한 사람 삭개오를 위해서 멈추십니다. 그리고 오직 한 사람, 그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나무를 쳐다보십니다. 그리고 엄청난 말씀을 하시죠. 삭개오라는 이름을 불러주세요. 삭개오는 단 한 번도 자기 이름을 그렇게 사랑스럽게 불러주는 분을 예수님 말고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만나본 적이 없는 거예요. 자기 이름을 불러주는 것도 이미 마음이, 심장이 막 뛰기 시작했는데 예수님께서 한마디 더 하시죠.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머물러야 되겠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신을 이렇게 상대해 주는 사람을 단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습니다. 늘 자기가 나타나면 뒷담화하고 수근수근대고 손가락질하고 왕따시키고 투명인간 취급하고, 그런데도 이 돈에 대한 어떤 욕망에 사로잡혀 있던 삭개오는 동족들로부터 뭐 매국노 취급을 받고 또 이런 어떤 예, 멸시천대를 받는 것들을 조금도 개의치 않았어요. 그냥 돈이 인생의 전부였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외로움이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마음의 상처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복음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삭개오를 아무런 전제 조건 없이 먼저 찾아오셔서 그를 용납해 주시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다 받아주시는 거예요. 있는 모습 그대로를 품어주시는 거예요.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누가는 복음이 어떤 사람을 찾아올 때 왜 생명과 구원을 얻게 되고 왜 근본적으로 새로운 변화가 시작될 수 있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어떻게 예수 믿으셨습니까? 뭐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하나님과 원수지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십자가에 피 묻은 복음을 들고 우리를 찾아오셨을 때는 하나님과 좋은 관계에 있을 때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 살 때입니다. 하나님을 때로는 모르고 있을 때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대못을 받고 있을 때입니다. 죄의 노예로 살고 있을 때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죄인이었던, 하나님과 원수였던, 여전히 사탄의 종으로 살고 있던 우리들을 아무런 전제 조건 없이 먼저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시면서 품어주신 거예요. 용납해 주신 거예요. 보듬어 주신 거예요.
복음이 항상 말하는 것이 이겁니다. 복음은 항상 말합니다. 너가 누구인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 너의 학벌, 너의 집안, 너의 능력, 너의 직업, 너가 얼마나 부자고 사회적으로 어떤 지위를 갖고 있고 어떤 경험을 했고 어떤 능력을 부여, 가, 갖고 있고 어떤 스펙을 쌓았는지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다. 나는 죄인을 불러 회개시켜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왔다. 나는 너희들의 구원을 위해 내가 모든 일을 다 해놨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의 핏값을 통해서 너희들을 향한 구원의 길을 다 열어놨다. 다 구원의 선물을 준비해놨다. 너희들이 할 일은 하나밖에 없다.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통해 마련해 놓으신 구원의 선물을 마음의 문을 열고 믿음의 손을 내밀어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된다. 이것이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의 전부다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처음으로 인간 대접을 받고 사람 대접을 받고 따뜻한 환대를 받고 자신 있는 모습 그대로를 용납해 주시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삭개오는 영원히 변했습니다. 완전히 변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과 함께 식사 자리에서 어떤 대화를 주고받았는지 그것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예수님과의 만남이 삭개오라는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근본에서부터 새롭게 바꾸어 놓았다는 것을 팔 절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주님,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의 것을 속여 얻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삭개오가 식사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지 않고 서 있습니다. 이건 당시 문화로 볼 때 종들만 하는 일이에요. 주인이 식사를 다 끝낼 때까지 시중 들기 위해서 서 있는 거예요. 돈을 위해서라면 영혼까지 팔았던 삭개오가 이제는 돈의 노예가 아니라 예수님의 종을 자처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요구하지 않았어요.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예수님으로부터 처음으로 환대를 받고 자신이 받아들여지는 이 절절한 사랑, 이 은혜가 깨달아졌을 때 그가 자원해서 기쁜 마음을 갖고 이런 고백, 이런 결단을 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의 것을 더 빼앗은 것이 있으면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 두 배 정도만 갚아주면 충분한데 내가 네 배로 갚겠습니다. 거기에 더해가지고 내 재산의 절반을 팔아갖고, 이건 율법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는 규정입니다. 내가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이런 삭개오의 모습을 통해서 오직 복음만이 그 사람의 인생을 근본에서부터 새롭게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생각해 보세요. 조상 대대로 믿어왔던 우리의 종교가 있을 수도 있고, 나에게는 돈이 전부였던 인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나에게는 우리 가족이 전부였고 내 자녀가 전부였던, 하나님 이외에 우리가 우상으로 섬겼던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종교는요, 윽박지르면서 너가 섬기고 있던 우상들을 다 너 스스로 제해버려야 된다. 너 죄의 길에서 너 스스로의 힘으로 벗어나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수준의 그런 선을 행해야 된다. 이 성결 과제가 해소돼야지만 내가 너를 만날 수 있고 내가 너를 구원해 줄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종교라는 거죠. 근데 복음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 복음의 주인공이신 삭개오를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 것처럼 우리가 낙인 찍힌 죄인인 걸 알아요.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줄 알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스스로 등지고 떠난 인생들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원수 관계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사탄의 종이 되어 있는 것도 아세요. 그런데 그러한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끔찍이 사랑하셨으면 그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광대하신 하나님이 한 줌의 흙에 지나지 않는, 땅의 티끌과 흙의 먼지에 지나지 않는 우리들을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죄값을 대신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들, 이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나를 위한 하나님의 그 절절한 사랑, 그 은혜가 깨달아지는 순간 우리는 삭개오처럼 꽁꽁 걸어 잠궜던 마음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누가 강요해서가 아니라 어디에서도 이런 사랑을 만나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디에서도 이런 은혜를 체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감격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통해 마련해 놓으신 구원의 선물을 믿음의 손을 내밀어서 받아들게 되고, 그것이 생명과 구원의 자리로 나가게 하고, 그 복음의 은혜를 따라서 근본적인 삶의 변화가 가능해지는 것, 가능케 만드는 것이 바로 복음의 위대한 능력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저를 포함해서 이 땅에 사는 모든 인생들은요, 타락하고 부패한 마음은요, 종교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종교가 프로그램화 되어 있어요. 날마다 우리 자신을 복음 앞에 내어놓고 점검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의가 꿈틀꿈틀 올려, 올라옵니다. 조그만 그런 어떤 내 의로움을 가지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내가 저 사람보다는 더 많이 성경을 읽고 내가 더 많이 기도하는 사람이고 더 많이 주를 위해 충성하고 봉사하는 사람이라는 끊임없는 자기의, 자기 교만, 자기 자만심에 빠져갖고 끊임없이 종교적인 열심만 내는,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미워하고 비판하는 이런 일들을 끊임없이 멈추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앞으로 화수목금 사 일 동안 우리가 고난주간 저녁 기도회를 통해서 정말 나는 복음의 은혜로만 사는 인생인지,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종교적인 열심, 그 종교 아무것도 변화시킬 수 없는, 누구도 생명과 구원의 자리로 이끌지 못하는 이 종교적인 행위에만 머물고 있는 내 자신은 아닌지를 점검해 보시면서, 혹시 하나님과 소원했던 관계가 있으시다면, 복음의 이 은혜를 잊어버렸거나 잃어버린 분들이 있다면, 이번 한 주 동안 잃어버렸던 복음의 은혜, 그 복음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그 절절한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은혜를 회복할 수 있는 우리 창운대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